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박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차트 좀 가져와 봤습니다. 어, 가끔 어, 매매 기법 뭐 이런 거 한번 공유해서 여러분들과 좀 쉽게, 어려운 거 하나도 없으니까 쉽게 큰 시야를 보는 눈을 우리가 길러야 되니까 그런 것을 조금 영상으로 한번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린이 분들을 위한 거니까 고수분들은 제 영상을 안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어, 차트는 자주 볼수록 좋아요. 자, 한 시간 차트로 보면 지금 비트코인이 제가 보는 지점이 이제 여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이만 이천칠백 달러 부분인데요. 여기서 이제 밑꼬리를 달고 상승이 이제 좀 나왔죠. 그러면서 어, 이렇게 쭉 이제 하락하다가 이 부분을 다시 재차 어, 꼬리로 올려주면서 어, 상승이 나와, 나왔다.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단기적으로는 튀어오르는 구간이 이만 이천칠백 달러인데 이만 이천칠백 달러 밑으로 내려간다면 어, 당연히 이만 천육백에서 후반까지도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그 모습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상승으로 가려면 어, 이 부분을 좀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좀 얻어맞은 데가 제가 보니까 이런 구간이겠네요. 그래서 이만 삼천삼백에서 이만 삼천오백이 어, 여기를 뚫어서 위에 안착을 하면 이제 위에 고점을 어, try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힘을 응축할 수 있겠다. 그래서 다시 여기를 맞더라도 재차 이런 데 뛰어 올라와서 이런 자리에 머무르면 어, 위 고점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쉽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왜 이만 삼천삼백에서 오백이냐 하면 앞에 한 시간 차트에서 그래도 좀 매물대를 쌓았으니까 이 구간에서 이렇게 좀 놀아줬는데 여기가 깨지면서 이렇게 또 내려왔죠. 그죠? 그러니까 요 안으로 다시 들어와야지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은 그 힘을 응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 이렇게 상승이 돼서 이렇게 해서 내려왔으니까 이제 멀어지고 있죠, 캔들이. 그러면은 어 여기서 이제 뭐 털고 나가고 뭐 손절도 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거래량을 조금 말리면서. 그러면 재차 이 안으로 들어왔을 때 요 안에서 이제 의미 있는 거래량과 함께 올라타주면서 이제 고점을 향해 갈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 되기를 어 우리가 바라보고 그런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이렇게 일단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제 평생 써먹는 거래량 어, 매매 기법 어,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엑시 인피니티를 제가 한번 준비해 와봤어요. 그래서 일봉에서 한번 보고 이 과거를 보고 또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항상 차트는. 그죠? 그래서 엄청 쉽게 한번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장대 양봉에 항상 주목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 이런 상승은 개미가 알 수 없는 상승이거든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게 거래량을 이렇게 말리고 첫 상장과 함께 어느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 안에서 이제 거래량이 계속 터졌던 건데 이게 매도 매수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이런 거는 빨간색, 파란색은 의미 없습니다. 손바뀜의 형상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매집이 들어간 걸 수도 있고 고점에서 이쪽으로 이제 손바뀜이 나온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상장한 코인은 좀 이렇게 장시간 횡보한 뒤에 시세를 어, 본격적으로 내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고점을 어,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이렇게 뚫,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아, 자, 자, 첫 장대 양봉을 항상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첫 장대 양봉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요렇게 나왔어요. 쭉. 자, 그래서 자, 쭉 이렇게 나왔는데 이 거래량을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이 첫, 첫 장대 양봉이 이 적 직전에 있는 이 거래량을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장대 양봉이 터졌을 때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 들어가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유추해 보는 겁니다. 백 퍼센트란 없는데 제가 오랜 시간 보면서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근데 이게 첫 장대 양봉이 나오고 요렇게 지금 이 수렴의 형태가 나왔을 때 밑에 거래량을 주목해 주시면서 캔들의 몸, 이 중심값을 항상 봐야 돼요. 이게 보면은 차트에 보면 이렇게 네모칸이 뒤에 배, 뒷배경이 이렇게 쳐져 있죠. 이 중앙값이 사만 원입니다. 사만 백 원 이런 데입니다. 여기가 받쳐준다. 그러면 손절을 여기다 잡는 거예요. 거래량이 터졌고 여기, 어, 장대양봉의, 어, 중심값을 계속 지켜주고 있다. 그러면서 자, 터트리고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이 한번 터졌어요. 그죠? 음, 이것도, 어, 큰 거래량이 나오고 재차 거래량이 줄죠. 어, 그러면서 직전 거래량을 뛰어넘으면서 한 번 더, 어, 상승을 해준 모습. 그런데 이 중심값을 지켜주는 모습. 어, 그러면서 자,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 어, 그러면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해요. 왜냐, 이런 데서 사면 한 일주일 막 이 주 흐르면 못 버티는 사람이 많아요. 단타를 워낙 좋아하고 스윙도 한 이, 삼 일이 스윙이에요, 코인은. 그죠? 근데 거래량을 줄이고 있다. 그러면서 한 번씩 이렇게 거래량을 올려주죠. 밑에 거 여기 보시면 뛰어넘는 거래량, 어, 이렇게 올려주면서 여기를 깨지 않는다. 그러면서 자, 의미 있는 거래량이 직전 이 볼륨을 사이즈를 줄였을 때 중심값, 장대양봉의 중심값을 깨지 않고 또 한 번 거래량을 실어서 장대가 이제 또 한 번 출현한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더 재밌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를 봐보세요. 자, 여기 지금 장대가 나왔는데 여기 중심값이 얼마죠? 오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어, 오만 구천칠백 원. 이 중심값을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얘가 자, 아, 이거 어, 포모가 오잖아요. 아, 계속 올라가네. 이거 언제 사지? 또 터졌을 때 보통 이런 데서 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장대양봉이 나오고 나서 이 중심값 근처 여기까지, 어, 올, 이 기준을 삼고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이 아니니까 이런 데서 분할 매수를 했어요. 일 차 기다렸어. 여기가 지금 한 달입니다. 근데 이 중심값이 지금 보니까 오만 구천팔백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손절을 여기다 잡는 거예요. 여기를 깨면은 나오면 되는 겁니다. 밑꼬리로 일봉이 만약에 말아 올렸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분할 매수 시점이라는 거죠. 자, 볼륨이 또 줄죠.
그죠? 이제 비, 엑시 인피니티는 여기까지 올라온 동안 벌써 몇십 배가 올라왔으니까 계속 거래량이 터질 수 없습니다. 아시죠? 점점 볼륨이 줄어들면서 개미들이 많이 사주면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볼륨 없이 장대양봉이 또 나오네요. 그죠? 또 한 번 나오면서 여기 중앙값이 십일만 원이네요. 이번에. 자, 그러면서 볼륨이 계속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는 어, 이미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단기 매매를 하거나 웬만하면 쳐다보면 안 되는 게 이제 볼륨도 없단 말이죠. 올라왔어요. 근데 이 거래량도 없이 올라왔네. 그러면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어, 거래량도 없이 올라와서. 근데 이거 정말 단타꾼들은 이런 것도 어느 정도의 반등도 먹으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보면 자, 이 중심값을 훼손하니까 이제 대하락이 나오죠. 하지만 중간에 기술적 반등은 나오죠. 이렇게. 자, 대하락이 나오면서 이 중심값들이 또 어디죠? 이 구간입니다. 자, 여기 이 구간들. 여기가 깨지니까 쭉쭉 계단식 하락, 비트코인 이제 하락장이면 이 붙답임 나오면서 거래량 말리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또 터지죠. 그죠? 계속 중간중간에. 어. 하지만 이미 어, 쭉 내려왔기 때문에 요, 요 라인이 이제 이미 이 거래량이 첫 장대양봉이 나온 시점이 여기죠. 자, 여기 때문에 어, 여기 사만, 사만 백오십 원을 깼기 때문에 이거는 첫 장대양봉과 함께 무너지는 차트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사만 원이 깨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끝도 없이 나락으로 가게 됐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량을 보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미래를 봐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게 됐느냐? 상당히 큰 거래량과 함께 지금 수렴의 형태가 나오고 있고, 어, 윗꼬리를 달면서 음봉이 출현했고 거래량이 또 터졌어요. 그럼 여기가 중심값이 얼마를 잡아야 되냐? 바로 여기입니다. 만 삼천 원이 손절 라인입니다. 여기, 여기를 지켜낸다면 거래량을, 어, 이 직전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어, 양봉이 조금씩 출현해 준다면 만 삼천십칠 원을 손절로 잡고 여기가 깨지지 않는다면 재차, 어, 더 큰 양봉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손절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차트를 보는 눈은 여러분들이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왜 만 삼천 원일까? 여기 보이시죠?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데서 재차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구간, 여기를 또 받치고 있는 겁니다. 또 받치고 있죠. 그러면 여기가 손절이 되고 이 거래량을 말리면서, 자, 여기도 거래량이 말리면서 튀어 올랐죠. 그러면서 여기를 돌파했어요. 거래량 의미 있어요. 줄고 있다. 거래량이 터지면 만 삼천 원 기준점을 잡고 손절, 분할 매수의 구간이겠죠. 그죠? 볼륨을 점차 줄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시아코인 한번 봐볼까요? 이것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이런 건 상당히 위험하다. 이 급등인데 거래량 터졌고 이거는 매도의 어, 힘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정확하게 이런 구간에서 지금 어, 윗꼬리를 달면서 쫙 내려왔죠. 어, 저희가 이제 어, 굉장히 오래, 오랜 시간 동안 여러 번 튀어 올랐던 구간이기 때문에 어, 밀리는 거는 맞아요. 그죠? 여기 일 년 이상의 이 단기 반등 자리였습니다. 계속 큰 시세가 나왔던 자리니까 딱 정확하게 맞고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얘는, 얘는 손절 라인을 어디다 잡냐? 이런 애들은, 윗꼬리를 길게 단 애들은 바로 얘는 종가로 잡아야 됩니다. 여기. 조금 디테일하게 가볼게요. 자, 자, 종가를 여기 이 구간, 이 구간을 깨지만 않는다면 다시 한번 튀어오를 가능성이 크다. 어, 오 점 육 원 요 라인. 여기, 여기까지 얘가 다 내려왔는데, 어, 이 라인을 지켜낸다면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크게 또 튀어오를 수 있다. 하지만 윗꼬리를 다 없애고, 음, 어, 죄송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좀 설명을 하니까 다 내려왔다. 근데 여기를 깨버렸다. 이러면 이건 설거지 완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굉장히 좀 쉽게 알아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보세요. 그럼 여기를 보시면 돼. 자, 여기 보면 저 이거 여기 윗꼬리가 지금 달렸죠. 그죠? 쭉 올렸죠. 쭉 올렸는데 여기가 여기 캔들 종가를 훼손하지 않은 상태로 얘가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어, 또 줄죠. 자, 여기 이렇게 줄었죠. 근데 거래량이 오르면서 이 종가를 받치면서 이게 들어가네. 그럼 손절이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세를 한 번 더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또 거래량 말리면서 이게 깨졌어. 그럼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대폭락의 어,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서 빨리 튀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여기를 기준을 잡고 이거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이제 윗꼬리를 어느 정도 메우러 가는 상승이 나왔으니까 분할 매도하고 또 여기 기준, 여기를 손절로 잡고 분할 매수하다가 여기가 깨져. 그럼 바로 튀어나와야 되는 겁니다. 장대 음봉으로 깼죠. 그러면 어, 장대 음봉으로 깼으니까 아, 장대 음봉으로 깼으니까 다시 여기가 저항이죠. 그러면 이럴 때 패닉 셀을 하는 게 아니라 되돌림에 나오기를 우리는 항상 공부하고 배웠지만 또 어, 속았다. 왜냐, 거래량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는 완전 세력 노름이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냐면 어 이게 올라왔네. 자, 번외입니다. 어 이게 또 더블유 패턴 아니야? 근데 거래량이 전혀 없네. 어 이런 형태로 아, 쌍바닥이라고 해서 이런 데서 한번 매수했는데 여기 넥라인을 또 돌파 못하니까 이게 또 큰 하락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제가 나중에 어, 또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첫 번째 이 거래량을 자꾸 봐야 됩니다. 자, 여기, 여기도 한번 볼게요. 이게 마지막입니다. 여기도 이, 이 잡주는 맨날 이 모양이야. 이렇게 쭉 올렸는데 이 종가, 여기, 여기를 깨지 않는다. 그러면은 한 번 더 갈 수 있고 손절이 여긴 거예요. 십칠 원. 어, 여기가 손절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딱, 딱, 또 튀어오르고, 그죠? 그러면서, 어, 이렇게 계속 조금 잡주가 이렇게 상승하죠. 어, 그러면서 여기를 또 봐보세요. 여기 또 밑꼬리를 달았는데 여기를 종가를 어떻게 해버렸어요? 장대 음봉으로 꽂아버렸죠. 끝난 겁니다. 예, 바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를 못 지켰으니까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여기 시작점. 여기를 또 한번 받치고 살짝 이탈을 하죠. 이런 게 살짝 이탈했지만 끌어올리죠. 그러다가 또 이 윗꼬리를 또 달았네. 그죠? 또 달았어. 그럼 여기가 기준점이 또 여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잡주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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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 여기 손절이 여기 손절 라인을 잡으니까 요 삼, 사 일에 또 음, 장, 이 수익이 나오죠. 어, 그럼 이런 데서 또 나와줘야 되고 욕심 없이, 그죠? 계속 이렇게 밑에를 계속 이렇게 받친다는 것도 한 번은 내려온다는 거예요. 너무 오랜 시간 이렇게 끌면 한 번 또 주고, 근데 거래량이 없어요. 이런 건 페이크성이니까 재차 이런 데 또 이렇게 뚫어내고, 요게 어, 장대 음봉이 출현하고 윗꼬리가 달렸을 때 종가로 확인하고 손절 라인을 잡고 거래량을 보면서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코린이 아주 초보 중에 초보입니다, 여러분들. 어, 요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줄 알아야 되고 이 영상을 몇 번 어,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또 내가 호가창, 또 저만의 호가창 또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 보고 캔들 보고 그 다음에 호가창 요 정도 일단 하고 나서 여기에 이제 접목이 시키는 게 이제 오이평선, 어, 십이 평, 이십이 평 이렇게 요거 키면 돼요. 세 개. 음. 그래서 어, 단기 매매할 때 아주 좋은 오십, 이십만 가지고 가서 이제 이때 이십이 평을 깨면서 가면 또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정배열로 계속 만들어가고 있죠. 어, 정배열이 쫙 벌리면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쫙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죠. 어, 이게 나중에 아, 이거는 조금 조정이 나오겠다. 큰 이격, 어, 쫙 벌어지고, 그죠? 이렇게 이제 역배열에서 이제 또 이제 정배열로 가고 있는 과정이니까 여기에 물렸다면 아직은 탈출할 수 있는 기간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급등주에 웬만하면 올라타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더 많은 어, 코린이들을 위해서 조금 코린이님들에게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영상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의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